반갑습니다. 소명부동산 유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김천시 아포읍 예리 저렴한 가격대 접근성 좋은 창고나 공방 가능한 쉼터 공간 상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매매 후 안에 내용물, 각종 쓰레기나 폐기물들은 싹 정리해드리니 참고하여 봐주셨으면 합니다. 대지 구십오 평, 연 십오 평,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간략한 입지 설명으로는 구미 이십 분, 북구미 아이씨 십 분, 아포읍사무소 오 분, 아포초중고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접근성 좋은 물건입니다.